아니 지금 보테르 너무 완벽해가지고 보강할 곳이 없는데? 칸나바로 go go 아이콘? 아 근데 아이콘 가도 칸나바로 너무 아쉽잖아. 지금 보테르에 어울리지 않잖아. 아, 브로조비치는 걸어놨어. 경기를 좀 찾아보거든요. 브로조비치가 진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약간 헌신적인 스타일. 많이 뛰고 많이 움직이고 싸울 때 싸워주고 그러면서 나름대로 좀 테크니컬한 느낌도 있고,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런 친구들과 축구를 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좀 덜 뛸 수가 있거든. 좀 매력이 있기 때문에 어, 좀 데리고 오고 싶은데 하, 이게 참 안 나오네. 전성기 마스체라노 느낌. 마스체라노가 마지막에 좀 싸가지가 없어서 그렇지 사실 마스체라노는 당대 원탑으로 뽑히는 숨이었는데 그건 좀 너무 올려쳤다. 근데 막상 제코 뺄라 그러니까 제코 잘하는데? 사네티가 좀 아쉽나? 슬슬 이제 올스타 하나씩 넣어가지고 급여도 지금 오 남아가지고 여유, 여유가 돋는데 힘있게 끌어올려봐. 이럴 때는 인벤 가자. 인터밀란 케미 검색해가지고 평점 제일 높은 애 한번 쓱 영입해보자. 인테르, 바조, 세이도르프, 비에리 베론, 비디치, 브레메, 에토. 방탄토 한번 영입해볼까? 돈값 아니야 이거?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사놔라. 백 퍼센트 더 오를. 아이콘이 떨어지고 있는데 비티비 에투가 오른다네. 첼시 삼 카 원톱 쓰는데 리얼 침투하려고 바라그람. 침투하고 공 잡으면은 수비수 절대 못 잡음. 중거리도 잘 박히고 리얼 드림. 는 개뿔 개버러지네 리얼. <laughs> 잠깐만, 이 동일 인물 아니야? 자기가 쓴 글에 왜 자기가 댓글 달고 지금 이러냐. <laughs> 다 판매자니까 속지 마셈 리얼. 개구림 좋은 게 없음. 야, 에토는 그냥 거르는 게 맞는 것 같아. 피파판에서 진심 어린 리뷰야. 진짜 빡친 거야 이거. 근데 이거 믿을 수 있는 수치야? 십구 에이 아르나토비치가 오 점인데? 호나우두가 삼 점 삼삼이야. 믿을만한 수치 맞아요 이거? 얘는 뭘로 까였나? 한번 보자. <laughs> 아니 진짜 세상을 살아가세요 정자님. 아이 돌아버리겠네 진짜. 때리 다 들어가는데 어거지짱 드디어 업대 석종카드 색돈 빡돈. <laughs> 아니 감정 없이 평가하시는 분이 어떻게 눈물을 흘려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지금. 눈물이 흐른 것은 단순히 좋아서가 아니라 여러가지 이유가 중첩되어서였다. 첫째로 이 주 후에 이 카드가 없어지는 것이 슬펐다. <laughs> 둘째로 이 카드를 쓰는 사람들, 이 정도로 좋은 선수를 쓰던 사람들은 얼마나 게임이 쉬웠을까 하는 마음이었다. 지랄 하키미 오카가 올린 똥 크로트 크로스를 헤더로 쳐넣더라.
허나 그는 챌린저의 문턱에서 온갖 몇천억의 콘 호돈급 적백 팀 케미들을 만나게 되고 마는데 다음에 계속. 어, 일 절 좋았어요. 이 새끼 안 쓸 때 첼삼, 이 녀석을 쓸 때 첼이, 이 녀석 쓰다가 안 쓸 때 월 일. 게임이 쉬웠구나. 있을 때 몰랐다. 어. 모든 플레이어를 숙연하게 만드는, 플레이어의 손이 문제라는 걸 깨닫게 만드는 그냥 졸라 좋은 호돈신. 오케이, 일 점짜리들이 있다. 파비오 칸나바로 일 점, 네마냐 비디치 일 점, 베르캄프 일 점, 에스포지토는 뭔데 열 명이나 써봤냐 이걸? 야, 근데 어쨌든 간에 오 점 만점이니까 피구 한번 영입해볼까? 유튜브에 오 점 만점에 윙어 영입했다 되는 거 아니야? 사실은 사실이니까 피구가 올리고 제코가 헤딩하면 되는 거 아니야? 페리시치 윙백도 성공했으니까 피구 윙백도 성공하지 않을까? 캡구 한번 써보자. 매물다 오카나 없으니까 삼 카만 해가지고 어쨌든 평점 오 점짜리입니다. 몇 명이 투표했냐? 한 명이 했습니다만 오 점짜리입니다. 캡구 크로스 일 대장의 기한을 한번 보자. 혹시 모르지. 잘할 수도 있잖아요. 어. 오케이, 바로 출발해볼게. 왔다. 와, 씨. 오! 잠깐만, 이렇게 먼 거리 크로스. 아, 실수. 아니, 얘가 크로스가 너무 좋은데? 와, 씨. 가자! 갖고! 갖고! 와! 어! 아니, 이 말도 안 되는 크로스를? 아, 근데 센터, 이게 이제 피고 들어가니까 저 오른쪽 수비가 완전 털리는데? 음. 아! 그냥 한 명만 지금 발 대면 들어가겠구만. 아! 아, 아, 이기려고 했는데 졌어. 아, 돌겠네. 오십이 점. 와. 아, 콜라로프 올리고 둠프리스 센백 들어가고 차라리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피구 살아나겠다.
왔다. 피구야. 접고 비다라. 아,
김은경 전여친 이름이야. 왜케 봐주면서 해.
이렇게 쌉소리를 씨. 그렇지. 좋아. 피구 크로스 라우타로 헤딩. 갖고 갖고 와. <laughs> 야, 엔드라인 크로스가 지금 들어간다고? 여러분 이거 그 옛날 마크 메타 아니에요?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피구 뭐해? 와, 킹다노비치. 어. 왜 아무도 안 뛰어? 와, 방금 보셨어요? 방금 신보석의 심리전 보셨습니까? 이거 이 본 사람 나밖에 없나? 이번에 안 줍니다. 이번에 천천히 갑니다. 그리고 지금 줍니다. 와, 황코! 최근에 이 타겟터들 은카급으로 올라가면은 가격대가 전부 다 백억이 넘죠. 베테랑 에딘 제코는 고작 십육억입니다. 지금 인터밀란 풀케미를 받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십육억 은카에 이 정도 퍼포먼스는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세컨 볼이 흘러나오는 곳이나 크로스를 받아먹는 그 위치 선정이나 크로스가 올라갈 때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들 같은 것들이 완전 미쳤어요. 요거는 초보자분들이 막 크로스용으로다가 하다 안 되면 올려야지 싶은 용도로 써도 충분히 임팩트가 있는 모습 보여줄 거라고 보고, 다만 아쉬운 거는 이 목구 좀 고강, 그리고 엠씨구, 방탄구, 이비에스구, 캡구 그 시즌에 따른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아요. <laughs> 굳이 캡이 아니어도 될 것 같다.